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가을이 주는 교훈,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44절에 보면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시죠. 가을이 주는 교훈. 올해는 참 많이 더웠습니다. 그렇지만 계절, 세월, 시간은 이길 수가 없죠. 입추가 지나더니 어느덧 선선한 공기가 또 바람이 불어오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기까지 합니다. 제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새벽에 기도하러 나올 때면 이제 옷을 이제 다 입고 양복을 입고 이 상의는 이제 들고 나왔어요. 상의까지 입기는 좀 더워서. 그런데 오늘은 아침부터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선선한 바람이 불어서 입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을이 온 거죠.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을이 주는 교훈, 가을이 되면 봄이 주는 교훈도 있겠죠. 또 여름이 주는 교훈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이 되는 이제 9월 그 첫날이 오늘인데 가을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매 또는 가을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만 보고요. 몇 가지 여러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가을이 주는 교훈은 뭐니 뭐니 해도 겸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겸손. 다 모든 곡식들이나 또 과일들은 가을이 되면 열매를 맺고요. 또 그 열매가 맺힘과 동시에 무게가 있으니까 다 고개를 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자연의 섭리죠. 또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사람도 나이가 들면 또 신앙이 깊어지면 신앙 연조가 쌓이면요, 고개를 숙이고 겸손해지는 것이 당연한 이치일 것입니다. 나이가 점점 많아지는데 오히려 더 가벼워지고 또 나이가 많아지는데 겸손할 줄 모르고 그렇다면 그것은 정상적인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베드로가 한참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는 얼마나 다혈질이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고 하니까 자기 생각이 강해서 하나님의 뜻도 예수님의 뜻도 전혀 안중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의해 보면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흔들어 가면서 절대로 안 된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겉으로 볼 때는 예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속에는 자기 욕심이 가득 찬 거죠. 예수님이 잘 되면 나도 무언가 한 자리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제자들은 다 배신을 해도 나는 절대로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큰 소리를 아주 그냥 뻥뻥 쳐놨죠. 그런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나중에는 저주까지 하면서 나는 절대로 모른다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아직 예수님이 누구신지 만나보지 못했고 성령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2장에 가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교회의 지도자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는 지도자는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따라만 다니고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시키기만 하면 됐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기만 하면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 앉으신 이후에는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아닙니까? 점점 점점 그러면서 배우는 것들이 많습니다. 지도자가 되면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스스로 제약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베드로가 어떻게 죽습니까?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예수님을 따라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 9월에 우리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치 열매를 맺으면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듯이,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듯이 겸손하게 가을 9월 달을 맞이하고 지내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월에는 열매를 다 맺고 고개를 숙이는 9월에는 예수님처럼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 예수님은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고 이 땅에 오셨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이 더 자랄수록 깊어질수록 더 겸손히, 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고개를 숙일 줄 아는 마음 깊은 곳에부터 저절로 겸손해지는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가을이 주는 교훈은 맛과 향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맛과 향기. 사과나 바나나나 뭐 감이나 모든 과일들은요, 그 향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맛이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맛이 있죠? 풍성히 익었을 때 맛이 납니다. 감은 다 익지 않았을 때 따서 먹으면 떫어요. 떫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죠. 아무 맛도 없죠. 시기만 하죠. 바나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점 점점 이렇게 익어간다는 것은 그것은 맛이 나고 향기가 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사람마다 전부 그 사람의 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보면 한번 여러분의 머릿속에 한번 사람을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맛이 있고요, 향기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이런 향기가 나고, 그 사람 뭐 코로 나는 향기가 아니죠. 그 사람에게 있는 고유한 향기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 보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coughs> 향기니 <coughs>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이상한 냄새가 나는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사탄 마귀의 냄새가 가끔 가끔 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특별히 2023년 9월을 맞이해서 맛과 향기가 나는 그런 가을에 맛과 향기가 나는, 신앙도 점점 점점 이렇게 성숙해지는 그런 향기가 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세 번째로요, 가을이 주는 교훈은 뭐니 뭐니 해도 가을에는 추수를 합니다. 추수를 하지요. 지난주인가요? <coughs> 야외를 쭉 다녔는데 벌써 이제 벼가 익어가지고요, 고개를 숙이는 그런 것도 봤습니다. 그런데 <coughs> 추수를 하면 <clears throat> 여러분, 벼가 추수를 해서 자기가 먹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열매를 풍성히 맺고 나서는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과일도 마찬가지죠. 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coughs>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신앙이 깊어지면, 신앙의 연조가 쌓이면 그 사람은 자꾸 무언가를 내가 소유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고 나누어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무엇이 됐든지 간에 나눠주려고 하고 섬기려고 하고 베풀려고 합니다. 이것이 가을이 주는 교훈 중에 중요한 내용일 것입니다. 지난 주간 휴가를 가지고 제가 한 주간 없었습니다. 오늘 또 원래 오늘까지 휴가인데 오늘은 월삭기도회가 있어서 제가 하루 일찍 왔습니다. 어제도 또 밤에 와서 또 새벽 설교 준비하고 또 오늘 오후 8시 반이나 또 서울에 또 가야 됐거든요. 이제 그 설교할 때가 있어서. 그런데 어쨌든 이번 한 주간 동안 휴가를 이제 다른 이제 교회 목사님들하고 같이 세 가정이 같이 휴가를 갔습니다. 이제 휴가를 같이 갔기 때문에 이제 식사를 같이 하겠죠. 그런데 이제 제가 워낙 상추를 좋아하니까 상추가 나오는데 그것을 먹게 됐습니다. 근데 제 앞에 있는 상추를 다 먹고 옆에 있는 상추를 먹으려고 하니까 목사님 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그래서 그러냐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한 분이 이제 자녀들을 데리고 온 분도 있거든요. 그 딸이 목사님들은 얘기하는 게 성경 말씀으로 얘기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가을이 주는 교훈입니다. 또 인생의 연조, 신앙의 연조가 쌓일수록 우리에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베풀려고 하는 것이 신앙인으로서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23년 가을, 그 깊어가는 가을에 9월 달에 여러분 나누어주고 베풀고 또 추수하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괴테의 시 중에 앉은뱅이 꽃의 노래라고 하는 그런 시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런 시가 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양의 젖을 짜는 순박한 시골 처녀의 발에 밟혀서 죽어가고 있는 꽃이 있답니다. 앉은뱅이의 꽃. 그런데 조금도 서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추잡한, 표현이 그렇습니다. 추잡한 사내 녀석의 손에 무참하게 꺾이지 않고 순박한 시골 소녀의 발에 밟혔기 때문이다 하는 그런 시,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적으로 있지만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우리가 만약 열매를 맺어서 예수님을 위해 쓸 수만 있다면, 순박한 처녀의 발에 밟히는 것 때문에 전혀 밟히는 것이 거기에 대해서 괘념치 않는다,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열매를 맺어 예수님을 위해 쓸 수만 있다면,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또 선교를 위해서 쓸 수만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내가 추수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드려도 전혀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거나 아프거나 괘념치 않는다 하는 그런 말로 이해가 됐습니다.
정말로 2023년 9월에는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의 소원들이 주를 위해서 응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한 달, 또 남은 해, 우리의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또 아픈 부분에도 손을 얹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열매를 맺는 가을이 됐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삶에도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깊어가는 가을, 이제 그 가을을 시작하는 9월이 됐습니다. 겸손함으로, 향기나는 인생으로, 나누어지는 인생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이 없지만, 그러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간구하오니 이 시간 주 앞에 나와서, 이 새벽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마음의 소원을 들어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원인을 발견하게 하시고 이유를 깨달아 알아서 주의 은혜로 잘 해결하게 하시고 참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9월 한 달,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9월 한 달이 되도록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혹시 연약한 육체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 이 시간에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으로 지은 죄, 또 온몸으로 지은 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에 회개하오니 정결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믿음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9월 한 달 될 수 있도록 지켜 주옵소서. 영과 혼과 육과 피와 뼈와 살을 만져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강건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새롭게 9월 한 달 결실의 계절, 열매 맺는 계절을 맞이하고 시작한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특별히 9월 한 달 동안 함께 하시고 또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